안녕하세요. 안상현입니다. 어, 요즘 보도 섀퍼의 돈, 음, 그렇죠. 보도 섀퍼의 돈 관련된 책을 좀 음, 읽었는데요. 그 중에서 그 돈에 관련된 개념, 그리고 어, 빚을 대하는 어떤 태도, 어, 이런 내용들 중에서 어, 주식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좀 알고 있으면 도움될 만한 내용이 있어서 정리해 봤습니다. 이 빚이 지금 뭐 갈수록 늘고 있죠. 국내 총 생산 대비 가계의 어, 대출 비용이 이렇게 또 계속 늘고 있고요. 가계, 아, 가계 부채 증가율은 계속 올라가는 반면 어, 처분 가능 소득 증가율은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소득 대비 가계 부채가 어, 이렇게 계속 어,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자, 누구나 이렇게 빚을 가지고 있는데 빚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이 보도 셰퍼는 돈에 관해서 또 어떤 식으로 정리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과연 돈이란 음, 무엇일까? 우리 각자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현재 지갑에 현찰을 얼마나 지니고 다니는가? 이제 이런 질문을 이 보도 셰퍼가 세미나 또는 강연장에서 어, 자주 질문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도 질문한다고 해요. 어, 가지고 있는 현찰이 많지 않다면 백만 원 이상을 지니고 다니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어, 여러분들은 현재 음, 현찰을 얼마를 들고 다니며, 그리고 만약에 백만 원 이하라면 백만 원 이상을 지니고 다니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잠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백만 원을 지니고 다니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많은 의견이 있겠지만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어, 잃어버릴지도 모른다. 다 써버릴까봐 염려스럽다. 소매치기를 당할 수도 있다. 두려운 거죠. 마음이 불안하다. 어차피 그렇게 갖고 다닐 돈도 없다. 그러니까 요거 돈이 없다는 거를 빼면 요 네 가지는 다, 어, 불안하고 두려운 거죠. 백만 원을 내가 가지고 다닐 수는 있지만 잃어버릴까봐 써버릴까봐 어찌됐든 들고 다니는 것 자체가 불안하다. 음, 이런 심리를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단돈 백만 원 때문에 두렵고 불안한 것이냐라고 이제 보도 셰프는 묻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부자가 되고자 하는 사람들인데, 부자가 되려고 하는데 이 백만 원을 잃고 뭐 도둑 맞고 어쨌든 어 백만 원을 뭐 쓰고 이 백만 원이 그렇게 두렵고 불안한 그런 돈의 액수인가. 그래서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부자가 되고 싶다면 최선의 준비 중에 하나는 돈에서 편안함을 느끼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그래서 처음에는 백만 원짜리 수표 정도를 갖고 다니고, 이제 이건 쓰지 않는, 음, 일종의 비상금입니다. 음. 기본적으로 쓰는 현금과 그리고 이 백만 원짜리 수표는 그냥 들고 다니는 거예요. 돈이 그냥 편안하게 내가 느껴질 수 있는 연습, 훈련을 하는 거죠. 이것이 통과가 되면, 익숙해지면 이제 삼백만 원을 갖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내가 지니고 있는 이 일상의 이 상태가 편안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일종의 어, 노하우죠. 자, 그런데 이렇게 이제 돈이 우리가 편안하지 못한 데에도 음, 부자가 우리가 되지 못하는 이유가 있지만, 또 하나는 돈과 관련된 어떤 강력한 신념이 있어서 그 신념이 우리를 또 발목 잡기도 해요. 돈에 대한 신념이 뭐 긍정적이냐 부정적 신념이냐라는 것은 중요하지가 않다. 지나치게 돈이 많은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대부분 부정적인 연상을 한다. 여러분은 어때요? 돈 많은 부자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듭니까? 긍정적인 생각이 더 많은가요? 부정적인 생각이 더 많은가요? 과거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도 완전히 생각이 바뀐 건 아니지만 그냥 돈 많은 부자들을 봤을 때 기본적으로 좋아 보이기보다는 좀 안 좋아 보였어요. 뭔가 이게 돈만 쫓는 뭐 돈벌레 같기도 하고 뭐 이런. 그러니 뭐 제가 부자가 되려고 할 때마다 그런 저의 잠재의식, 무의식이 발목을 잡는 거죠. 이런 부정적인 생각은 경제적 자유에 대한 여타의 긍정적 생각보다 그 위력이 더 막강하다. 그러니까 돈에 대한 좋은 생각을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결정적인 돈에 대한 부정적 신념 하나가 그냥 더 한방, 강력한 한방이 있는 겁니다. 이걸 찾아서 바꿀 필요가 있는 거죠. 예를 들어서 돈이 사람의 성격을 망친다, 이런 신념을 갖고 있어요.
음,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에게 있어서 사람의 최고의 덕목은 좋은 인간성과 성실함인 거예요. 그래서 그는 좋은 인간성을 갖는데 방해가 된다면 돈도 기꺼이 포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겠죠. 그러니까 좋은 인간성, 인간성을 지니고 성실함을 갖는 것이 나에게는 최고 덕목이에요. 가장 중요한 요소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거를 위해서라면 돈도 포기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돈이 사람의 성격을 망친다라고 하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 신념을 갖게 되면 이렇게 기꺼이 돈도 포기하게 돼 버린다는 겁니다. 제가 약간 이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돈이 많게 되면 아무래도 어, 성격적으로도 문제가 많아질 확률이 높다, 이런 얼토당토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바보 같죠? 자, 빚이 있다면 빚을 처리하는 지혜에 대해서 보도 셰퍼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나? 오십 대 오십 원칙을 지켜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돈이 생겼을 때 절대로 빚 갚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을 쓰지 말라. 예를 들어 이백만 원을 벌었다면 백만 원을 생계비로 쓰고 백만 원이 남아요. 그러면 그 가운데 오십만 원은 빚 갚는 데 쓰고 나머지 오십만 원은 저축해야 한다. 물론 아무도 모르게 해야 한다. 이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백만 원에 이제 백만 원을 쓰고 백만 원이 나오면 보통은 빨리 빚을 갚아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백만 원을 전부 빚 갚는 데 쓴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 오십 퍼센트인 오십만 원만 빚을 갚고 나머지 오십만 원은 저축을 해야 한다고 이 사람은 말을 합니다. 자, 만약에 빨리 빚을 갚지 않고 이렇게 오십 퍼센트만 빚을 갚게 되면 아무래도 빚을 청산하기까지 시간이 두 배가 더 걸리겠죠. 내가 오십만 원씩 갚는 것보단 백만 원씩 갚는 게 빚을 청, 청산하는 속도가 더 빨라질 건 당연하죠. 그런데 이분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 그거예요. 당신이 오십 퍼센트를 저축하기 위해 더 많이 벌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백, 이백만 원 벌어서 백만 원 쓰고 백만 원 저축만 하는, 아, 백만 원 빚만 갚는 이런 것보다 오십만 원 빚 갚고 오십만 원 저축하는 이 쾌감을 느끼기 시작하면 저축을 더 많이 하기 위한 노력이 뒤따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처음에는 오십 퍼센트밖에 못했지만 빚 갚는데 이 오십 퍼센트가 당초에 백 퍼센트에 해당하는 액수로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저축하는 이 재미. 그러니까 빚을 갚는 것도 뭐 물론 기쁨이 있겠죠. 음, 액수가 줄어드는 그런 기쁨이. 근데 그것보다는 저축하는 이 기쁨이 더 큰 겁니다. 더군다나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이라면, 어, 주식 투자의 수익률이 그 빚의, 빚의 이자보다는 훨씬 그 크잖아요. 그러니까 빚 갚는 것도 어떤, 음, 어떤 지혜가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당장에, 음, 갚아야 하는 빚도 있겠지만, 음, 급하게 상환해야 하는 빚이 아니라면 최대한, 어, 연장시키고 돈을 모아서 이렇게 투자하는 방식, 오십 대 오십으로 오십 퍼센트는 빚, 빚을 상환하고 오십 퍼센트는 갚고, 그리고 만약에, 음, 상환하는 어떤 원리금이 있다면 원리금 이상으로 상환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원리금만 따박따박 상환하고 나머지는 다, 어, 주식 투자하는 것이 훨씬, 훨씬, 음, 지혜롭지 않을까 싶어요. 자, 빚을 이기는 최선의 방법은 가진 것을 늘리는 것이다. 빚은 결코 문제가 아니다. 문제는 빚을 바라보는 우리의 자세다. 이렇게, 어, 빚을 처리하는 지혜에 대해서 보도 셰퍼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돈을 지출하기도 하고 저축하기도 하는 사람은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두 가지 쾌락을 모두 맛볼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라고 또 명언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또 돈을 쓰는 재미도 있지만 정말 돈을 모으는 재미도 강력하잖아요. 음, 특히나 또, 어, 주식 투자를 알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주식 숫자를 한 주 한 주 늘리는 이 또 쾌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쾌감을 안다면 돈을 쓰는 것도 재미있고 또 모아가는 것도 어찌 보면 그 이상으로 재미있는 그런 것을 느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저축은 모든 부자들이 지닌, 지닌 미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수입이 아니라 저축을 통해서 부자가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저도 정말 잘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과거에 보험 설계사 그 삼 년 동안 보험 설계사 할 때 백이십만 원 그, 그 월급 받는 그 여직원, 공장에서 일하는 여직원과 그리고 이천오백만 원을 버는 그 성형외과 의사를, 어, 만났어요. 정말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는데 이 저축하는 액수가 수입과 비례하지 않더라라는 것을 정말 확실하게 알게 됐죠. 그러니까 백이십만 원을 벌면서도요, 딱 자기가 쓸 생활비 삼십만 원을 제외하고 구십만 원을 저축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천만 원을 버는 사람인데도 백만 원 정도밖에 저축을 못해요. 그러면 이 백이십만 원 버는 여직원과 저축하는 액수는 비슷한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 첫 번째 말, 수입이 아니라 그 저축을 통해서 부자가 된다라는 게 참 맞는 말이에요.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돈 쓰는 습관은 바뀌지 않는다. 진짜 중요하죠. 저축이라는 것은 모든 부자들이 지닌 미덕이다. 저축은 재미있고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 저축은 자신에게 대가를 지불하는 일이다. 그러니까 지금, 음, 이 보도 셰퍼의 돈이라는 책에서는 저축이라는 말로 했지만 주식 투자하는 사람은 그 주식 숫자 하나하나 늘리는 것, 주식을 사 모으는 것, 이것이 바로 저축이라는 개념과 똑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보도 셰퍼의 돈에 있는, 음, 책 내용들 중에서 빚을 대하는, 아, 처음에 이제 돈이죠. 돈을 대하는 우리의 어떤 신념, 부정적인 생각이 무엇인지, 그리고 현금을 많이 갖고 다니면서 돈을 편안하게, 어, 느끼게 하는 노하우, 이런 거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빚을, 어, 이제 처리하는 그런 지혜로운 방법, 오십 대 오십 법칙, 이런 거, 어, 마지막으로 알려드렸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저축이라는 것이, 어, 말하자면 주식 투자, 주식을 한 주 한 주 사 모으는, 음, 아니면 또 절약, 이 모든 것은 결국 부자가 되는 지름길이다 라는 것을, 어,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를 하면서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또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